빨리 달리면 위험해요.
쉬는 날 타요가 즐겁게 강변을 달리고 있네요.
안녕, 타요.
안녕, 샤인. 어? 너 오늘 왠지 달라 보인다.
<laughs> 너무 티가 나나? <laughs> 실은 나 최신형 타이어를 달았거든.
아, 그랬구나.
어때? 멋있지? 속도도 훨씬 빨라졌어.
응, 정말 근사하다.
<laughs> 어?
어?
비켜, 비켜!
아, 깜짝이야.
스피드 너!
어? 얘들아, 미안, 미안. 많이 놀랐어?
그렇게 빨리 달리다가 다른 차랑 부딪히기라도 하면 어쩌려고 그래.
걱정 마. 난 세상에서 가장 빠른 자동차니까 쉽게 피할 수 있어. 에?
<laughs> 네가 제일 빠르다고?
응.
<laughs>
나보다 더 빠른 자동차 있음 나와보라 그래.
여기 있거든.
어? 뭐?
내 최신형 타이어만 있으면 너 정도 문제 없어.
타이어 바꿨다고 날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당연히 이길 수 있지.
그럼 우리 경주로 승부 내는 건 어때?
경주? 좋아.
얘들아!
그럼 출발!
내가 질 줄 알고.
기다려! 그렇게 빨리 달리면 위험해!
어쭈, 제법인데. 야호! 응? 자! <laughs> 이래도 따라올 수 있어?
안 돼! 이럴 수가.
<laughs> 역시 내가 더 빠르지. <laughs>
오늘은 차들도 별로 없고 조용한데.
오랜만에 한가하군. 응? 스피드잖아. 저러다가 큰일 나겠어. 이번엔 샤인까지.
이 녀석들 어쩌자고 저런 위험한 짓을.
어서 따라가자, 루키.
어?
이제 포기하시지.
아직 안 끝났다고.
어?
너희들 그렇게 빨리 달리다가 큰 사고라도 나면 어쩌려고 그래?
큰일 날 뻔했잖아.
죄송해요.
얘들아!
어? 타요?
내가 위험하다고 했잖아.
한두 번도 아니고 말이지. 너희들 다음에 또 걸리면 주행 금지야.
예? 주행 금지요?
아, 그거 너무해요.
그러니까 천천히 다니면 되잖아.
이게 마지막 기회니까 명심해.
네.
그럼 우린 먼저 간다.
안녕히 가세요.
에휴,
우리 승부는 어떻게 하지?
승부?
어?
내가 이긴 거 아니었냐?
어? 무슨 소리야? 이제 막 앞서가려던 차였는데.
계속 내 꽁무니만 졸졸 따라와놓고 큰 소리는.
헤, 내가 먼저 출발했으면 그 반대였을걸?
에? 뭐가 어쩌고 어째?
또 해보자는 거야?
내가 제일 빨라.
또 시작이구나.
아니야, 나라니까. 범퍼가 달려도 너보다 빠르다.
야, 넌 달팽이보다도 느려.
치!
어?
흥,
너희들 여기서 뭐하니?
어? <laughs> 매트, 안녕하세요.
이 세상에서 제일 빠른 자동차는 바로 나라고.
아니 대체 무슨 일이야? 어?
내가 더 빠르다니까.
서로 자기가 더 빠르다며 계속 저러고 있어요.
아, 그랬구나. 스피드, 샤인, 너희끼리 싸워봐야 소용없어.
예?
에?
우리처럼 바퀴 달린 것 중에 가장 빠른 게 뭔지 아니?
바퀴 달린 것 중에
가장 빠른 거?
그건 바로 고속열차야.
고속열차?
고속열차?
아, 너희들이 아무리 빨리 달려도 고속열차보다 빠를 수는 없을걸. 그러니 이제 경주 같은 거 그만하고 어서 돌아가. <laughs>
역시 척척박사 매트라니까.
그럼 난 이만 가볼게.
잘 가요, 매트.
그래, 모두들 잘 있어.
<laughs> 이제 더는 싸우지 않겠지?
응?
고속열차가 가장 빠르다고? 그럼 고속열차랑 경주를 하면 되잖아.
고속열차랑 경주를?
고속열차만 이기면 저절로 세상에서 제일 빠른 자동차가 되는 거잖아.
응? 그거 좋은 생각인데.
뭐라고?
빨리 고속열차가 있는 곳으로 가자.
좋았어, 출발!
얘들아!
헤헤, 여기가 좋겠는데? 그런데 샤인은 언제 오는 거지?
아, 늦어서 미안해.
왜 이제 오는 거야?
아, 볼 일이 좀 있었거든. <laughs>
그럼 시작해볼까? 이곳은 한적하니까 아무리 빨리 달려도 괜찮을 거야. 게다가 여긴 경찰차도 잘 안 오거든.
어?
<laughs>
<laughs>
이건 정말 위험해.
여긴 괜찮다니까.
아까는 내가 조금 뒤졌지만 이번엔 다를걸.
그럼 내가 먼저 도전하겠어. 어? 저기 온다.
꼬마버스 타요.
준비, 출발! 내가 더 빠를 테니 두고 보라고.
음?
어?
스피드가 뒤처진다.
<laughs> 그럴 줄 알았어.
이제 도저히 못 달리겠어.
스피드! 괜찮아?
너무 빨라. 도저히 못 이기겠어.
좋아, 이젠 내 차례지? 응.
너도 별 수 없을걸?
<laughs> 과연 그럴까?
저기 또 온다.
하나만 하라니까.
준비, 출발!
어?
샤인이 열차를 따라잡고 있어. 아, 다시 뒤처진다.
거봐.
어?
<laughs>
이럴 줄 알고 여기 오기 전에 엔진을 개조해왔지. 엔진 최대 출력! 자, 간다!
말도 안 돼. 샤인이 저렇게 빠르다니.
<laughs> 하하, 어때? 내가 이겼지? 나야말로 가장 빠른 자동차라고! <laughs> 이게 왜 이러지?
어떻게 된 거야?
어서 가보자.
어? 엔진에서 연기가 나잖아.
어서 멈춰, 샤인!
멈춰지지가 않아! 방향이 멋대로! 살려줘! 나 좀 멈춰줘!
샤인!
샤인!
샤인, 괜찮아?
괜찮은 것 같아.
그런데 갑자기 어떻게 된 거야?
사실은 경주에 지고 싶지 않아서 너희 몰래 엔진을 개조했어.
어?
뭐?
뭐? 그래서 엔진이 망가졌나 봐. 미안.
왜 그렇게 위험한 짓을?
얘기는 나중에 하고 그보다 곧 고속열차가 지나갈지도 모른다고.
샤인, 어서 거기서 빠져나와.
뭐?
이게 왜 이러지? 시동이 걸리지 않아서 움직일 수 없어.
아이, 뭐라고?
뭐라고? 이거 큰일인데?
아무래도 견인차가 필요할 것 같아.
그럼 어서 토토를 부르자.
하지만 견인차가 있는 곳은 여기서 너무 먼데.
이제 어쩌지?
내가 갔다 올게.
스피드.
내가 빠르게 달리면 시간 안에 올 수 있을 거야.
부탁해, 스피드.
걱정 마, 샤인. 나만 믿어. 빨리 토토한테 가야 돼.
스피드는 샤인을 구하기 위해 견인차 토토에게 서둘러 달려갔어요.
에? 이런, 길이 막히잖아. 이러다 늦겠어. 어? 저건 루키와 패트? 그래, 도움을 청하자.
이게 마지막 기회니까 명심해.
어쩌지? 이번엔 틀림없이 주행 금지를 당할 텐데.
스피드, 빨리 돌아와.
그래도 지금은 샤인을 구하는 게 우선이야.
어? 뭐라고? 이 말썽쟁이들이 또?
죄송해요.
루키, 샤인이 위험하니 일단 서두르는 게 좋겠어.
패트, 스피드, 어서 우리들 따라와.
네.
비켜주세요. 위급 상황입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패트는 샤인을 구하려고 스피드와 함께 서둘러 달려갔어요.
바퀴가 끼어서 내 힘으로는 움직이질 않아.
미안해, 타요. 괜히 나 때문에.
아니야, 샤인. 이제 어쩌지? 샤인을 빼낼 방법이 없어. 아! 고속열차가 오나 봐.
나 이제 어떡해. 타요.
스피드, 왜 안 오는 거야?
얘들아!
스피드!
큰일 날 뻔했잖아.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하지만 너희들
규칙은 규칙이니까 당분간 주행 금지다.
네? 네.
너희들 괜찮아?
규칙을 안 지킨 우리 잘못인데 뭘. 앞으로는 경주 같은 건 다시는 안 할 거야.
나도.
녀석들 진작 그럴 것이지. <laughs>
자, 그럼 다들 집으로 돌아가자.
네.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이젠 스피드와 샤인이 위험한 경주를 하는 일은 없겠죠?
눈사람 만들기.
화창한 오후, 뽀로로가 눈사람을 만들고 있네요.
에디, 어? 눈사람 누가 더 잘 만드는지 시합해볼까?
좋아, 실력을 보여주겠어.
뽀로로와 에디가 눈사람을 만들고 있네요.
다리도 만들고 팔도 만들고 그리고 꼬리. <laughs> 어디 볼까? 이제 얼굴을 만들어야지. 두 눈과 귀여운 입, 그리고 코를 만들면 짜잔! 귀여운 에디 눈사람 완성!
그럼 나도 발을 만들고 다음은 발, 고글.
입,
그리고 눈을 붙이면 뽀로로 눈사람 완성이다! <laughs>
어? 흥? 어? 포비야.
안녕, 에디 뽀로로. 눈사람을 만들고 있었구나. 어디 좀 볼까? 눈, 코, 입 모두 에디랑 꼭 닮았어.
뭘 이쯤이야. <laughs>
이번엔 뽀로로 눈사람을 볼까? 우와, 정말 뽀로로랑 닮았다. 대단한데.
그렇지?
응? 하하, 그래도 내가 더 잘 만들었지롱.
응?
내가 더 잘 만들었단 말이야.
아니야.
얘들아, 그만해.
어? 이게 뭐야? 누가 이런 짓을? 어? 뽀로로, 네가 이렇게 했지?
어? 저게 뭐야? <laughs> 와! 내 눈사람 네가 망가뜨렸지?
너 정말?
너 정말.
뽀로로와 에디는 망가진 눈사람을 다시 만들었습니다.
흥!
그날 밤
안 돼! 아무래도 불안해.
눈사람이 걱정된 뽀로로는 언덕으로 갔습니다.
누구? 와! 에디!
뽀로로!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이럴 줄 알았어! 흥!
어?
그때 다시 바람이 불어왔어요.
어?
바람이 망가뜨렸던 거구나. 에디야, 의심해서 미안해.
나도 미안해.
오해가 풀려서 정말 다행이네요.
랄랄랄랄라. 어? <laughs>
뽀로로와 에디는 오해를 풀고 다시 친한 친구가 되었습니다.